질, 질문으로 엮어서 민, 민주당 경선, 아, 이재명 대표가 되겠죠. 그 민주당 누구누구죠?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하고 김동연인가? 김동연, 김경수죠? 김경수. 아, 한번 볼게요. 음, 자, 이재명 대표, 김동연, 김경수. 자, 요 사람들 어떨까? 이재명, 김동연, 김경수. 음, 김동연. 압도적으로 이재명이에요. 압도적으로. 자, 이재명 대표의 카드는 완즈의 삼 번에 교황이 나왔습니다. 네, 완즈의 삼 번 어떤 미래에 대한 계획이 있다는 얘기고요. 교황이라는 거는 어떤 세력들을 다 아우를 수 있다. 요거는 지금 교황 카드가 이 백합무늬 사람하고 장미무늬 사람하고 성향이 다른 두 그룹을 통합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네, 그렇게 보인다 인 거고요. 김동연은요, 달카드에 소드에 소년이 나왔습니다. 이 소드의 소년은 믿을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. 이거는 소드의 소년은 아, 요 카드는 아, 뭐 설명하면 길지만 몸과 아, 몸의 방향과 얼굴의 방향이 다릅니다. 그리고 예, 상당히 좀 믿을 수가 없는 사람, 주변을 굉장히 경계하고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달카드 또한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아니죠. 네, 굉장히 부정적인 꼬투리를 잘 찾아내는 사람입니다. 약삭 빠르고 정보를 싹 취합한다든지 머리 회전은 빠를 수 있어요. 그렇게 보고 있다. 거기에다가 이쪽은 교황인데 이 표 차이는 어마어마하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리고 자, 그리고 김경수 요쪽도 지금 컵의 오 번에 완즈의 에이스예요. 컵의 오 번 또한 과거의 어떤 실수라든지 아, 실망감을 줬다 같은 부분이 있고요. 완즈의 에이스, 이제 시작하려는 요것도요. 이제 뭔가 나와봤다 인 건데 그런 급이 안 되죠. 네, 뭔가 요거는 한마디로 말했을 때 사장님과 사장님과 알바생들의 어, 능력평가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는 사장님, 여기는 뭐, 어, 한 오십 년 경력의 사장님과 알바생 두 명을 놓고 누가 잘하나 뭐 이렇게 보고 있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압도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되실 거다. 그리고 당내 평가도 이 사람들의 평가가 좋지 않아요. 이재명 대표가 없다 하더라도 뽑힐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. 왜 신뢰가 되지 않는 사람과 뭔가 어설픈 사람들의 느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. 음. 김동연 씨도 김경수 씨도 앞으로 어, 정치적으로 그렇게 밝을 거라고 보고 있지 않습니다. 네. 뭐 요럴 때 이름은 좀 올려보고 싶겠죠.